국정감사 기간 중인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국회의원들이 오늘 예천 집중호우 피해 현장을 방문했습니다. 주민들은 피해가 계속되고 있다며 빠른 복구를 호소했습니다. 엄지원 기자입니다.
지난 칠월 평년 세 배가 넘는 구백 밀리미터의 극한의 호우로 사망자 열일곱 명을 포함해 스물일곱 명의 사상자를 낸 예천 호우 피해. 여전히 집채만한 바위가 뒤엉켜 있는 현장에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국회의원 열한 명 전원이 현장 시찰을 왔습니다. 다시 곱씹는 그날의 악몽.
여기가 심하게 피해가 있었고 그런 중간 정도의 어, 가옥 한 채가 쓸려 내려가면서 사망자가.
이 지역은 두 분의 실종자가 아직 가족 곁으로 못 들어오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유가족분들에게 다시 한번 위로의 말씀을.
폐허가 된 집들은 시간이 멈췄습니다.
현장은 더 참혹한 상황인 것 같아서 그것을 인지하고 가는, 앞으로 정부나 이렇게 국회에서 해야 될 일이 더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
응급복구만 마친 상황. 내년은 돼야 제방을 쌓는 등 본격적인 복구 작업에 들어간다는 말에 농민의 속은 타들어갑니다.
하천도 정비를 하고 또 도로도 다 해가지고 그래야 이제 우리 농경지도 한 사, 오 개월 있으면 내년에 파종 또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상태로 있으니까 아무것도 못하지.
산사태 원인에 대한 의원 질의도 나왔습니다.
임도로 인한 물이 모이고 또 흙더미들이 모이고 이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더 심각하게 산사태가 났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.
그 그러나 원인을 거기에만 두고 초점을 맞추고 문제를 풀려고 하면 근원적인 문제를 놓친다. 그래서 제일 원인은 폭우가 장기간 내렸다라는 것이 전제가 되고 그 내린 것이 어차피 흘러내리는데 상처난 곳이 먼저 시발이 될 수는 있겠다.
산사태 현장에 앞서 의원들은 내성천과 한천의 피해 현장을 둘러보고 오후에는 집을 잃은 산사태 주민들의 임시 숙소를 방문했습니다.
환경노동위원회 차원에서도 예산을 좀 더 이렇게 살펴보고.
이곳 임시 조립주택에는 스물아홉 가구, 마흔네 명의 이재민들이 거주 중인데요. 이 년 뒤에는 이마저도 비워줘야 해 주거 대책이 필요합니다.
이 집은 비워줘야 되지. 그걸 뭐 어쩌니까 뭐 사는 대로 사다 볼래 이지 뭐. 나이 팔십다섯인데.
한편 대구환경운동연합은 성명서를 내고 예천 산사태는 산림청의 임도 개설 이후 필요치 않은 벌목과 숲 가꾸기의 극단적 확대를 통한 산림 훼손이 원인이라며 자연재해를 산사태 원인으로 지목하는 산림청은 지금이라도 정확한 원인 진단을 하고 임도 확대 정책을 폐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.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.